비가 그친 뒤 찬바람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더 쌀쌀하겠는데요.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8도, 전주 9도 등으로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내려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 기온도 오늘보다 7도가량 떨어진 13도가 예상됩니다. 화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더 떨어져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아침 기온을 보이겠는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 4도까지 내려가겠고 일부 산간과 내륙지방에서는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갑작스런 기온 변화에 건강 잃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맑고 서쪽에서 다가오는 별다른 구름도 없는 상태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확장하고 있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맑은 가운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 더 낮겠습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8도, 춘천 5도, 전주 9도, 대구 10도 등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내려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 기온도 큰 폭으로 떨어지겠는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 오늘보다 7도가량 떨어진 13도가 예상되고 강릉 17도, 광주 18도 등으로 평년보다 3도에서 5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현재 동해 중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다소 높게 일겠고 그 밖의 해상에서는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